네, 안녕하십니까. 나도 프로촬영과 프로 리터쳐가 될수 있다의 안재철 강사입니다.
Take me to your best friend's house, going round this roundabout, oh yeah. Take me to your best friend's house. I loved you then and I loved you now, oh yeah.
많은 분들이 제 강의를 수강한 후 액션을 제대로 설치를 못하고 현업에서 사용을 못하고 있는 점을 알게 되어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다소 미흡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먼저 액션을 돌리는 가운데 제 컴퓨터 사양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컴퓨터 사양은요, 이렇게 i7 7세대를 사용하고 있으며 메모리는 8기가밖에 안됩니다. 물론 이제 저보다 더 좋은 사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액션이 더 원활하게 돌아갈 것이고, 저보다 낮은 분들은 조금 시간이 지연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드리는 액션을 설치를 하는데, 물론 액션은 지금 한 개밖에 없지만은 이 외에 브러쉬 설정과 힐링 브러쉬 두 개를 설치하는 것에 대해서 좀 문제점이 있는 것 같아서 설치 부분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수강을 한 후에 제가 드리는 내용들인데요. 이 중에서 이제 일단은 포토샵을 오픈하고 난 뒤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액션이 없는 상황에서 제가 드리는 이 액션을 먼저 더블 클릭 하시게, 요즘은 이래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그 포토샵에 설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예, 벌써 이제 포토샵에 액션이 설치되었습니다. 여기서 단추 모드로 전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여기고 이제 액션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설치가 되었고요. 다른 거 해야 될 게 지금 이제 브러쉬입니다. 브러쉬. 현재 브러쉬에서는 이렇게 기본 브러쉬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포토샵을 설치한 후에 기본 브러쉬죠. 그리고 사전 설정 값들, 예, 미리 설치해 놨는데, 요 두 가지를 불러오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액션을 먼저 설치하고 난 뒤겠죠. 자, 브러쉬를 먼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 좀 크게 확대해 드릴까요? 자, 여기에서 이쪽 부분인데요. 이쪽 부분이죠. 잠시만 이제 요거를 이렇게 물레방아 표시를 선택하신 후 브러쉬 가져오기, 강의용, 그래서 뭐 브러쉬 사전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두 가지 폴더가 있는데 위에 브러쉬 사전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면 그룹 강의용이라는 파일명이 있죠. 요거를 불러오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해드리는 이렇게 브러쉬들이 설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브러쉬 사전 설정인데요. 사전 설정 또한 불러오고 해서 여기 브러쉬 사전 설정 있죠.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때 조심해야 될 점이 바로 브러쉬 가져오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곳에 설치가 되는 것이 아니고 현재 옆에 이쪽 부분에 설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꼭 주의하실 점은 도구로 로드를 꼭 선택하십시오. 예, 그래 되면 이렇게 불러오는 게 보이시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힐링 브러쉬 스팟 스팟이죠, 이게. 힐링 브러쉬. 요것 또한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는 모양이보다 이렇게 사전 설정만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설정 불러오기. 현재 여기는 브러쉬입니다.
힐링 브러쉬 쪽으로 들어가셔서 가져오시게 되면 이 또한 도구로 로드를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렇게 설치가 끝났습니다. 설치가 끝났고, 이렇게 현업에 딱 맞게 이렇게 아마추어도 이 액션을 가지고 있으면은 프로 리터처하고 충분히 프로 리터쳐가 될 수 있을 정도의 액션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설치는 여기까지입니다.
Take me to your best friend's house. I loved you then and I loved you now. Oh yeah.